안녕하세요. 타인의 말을 전혀 듣지 않고 공감도 못하는 사람들, 우리는 이 사람들을 나르시시스트라고 부르죠. 이 사람들은요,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상대에게 주입시키려 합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 그렇게 세뇌를 시키고 자기 삶의 도구로, 자신의 욕망의 도구로 쓰는 사람들이죠. 아, 이렇게 타인을 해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존재 가치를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타인의 생각과 기분을 자기 자신에게 주입시키려고 하는 사람들, 셀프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제일 중요한 건 양육 과정이긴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문화가 산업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한 채 구시대의 그 정신적 문화가 남아있다 보니 가정 내에서 부모가 자녀들을 가스라이팅하고 이러한 습성이 남아서 사회에 나와서도 힘이 든 것 같아요. 시키는 대로 하면 장난감 사줄게. 얘가 왜 이렇게 예민하니? 그런 뜻으로 말한 거 아닌데 왜 이렇게 매사에 삐딱해? 내가? 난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말 좀 지어내지 마라. 도대체 누굴 닮은 건지. 아, 어린 시절부터 양육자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자라다 보면요, 아이들은 자기 자신을 의심하는 버릇이 생깁니다. 자신의 가치 없음을 세뇌당하고 자라는 거기 때문에요. 성인이 되어서도 아, 자신이 가스라이팅 당하는 줄도 모른 채 아, 자신을 통제해 줄 사람을 스스로 찾아다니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성장 과정에서 스스로 어떤 결정을 내려본 적도 없고 자신이 원해서 해본 활동으로 어떤 성취감을 느껴본 적도 없기 때문입니다. 시키는 대로만 하고 살아온 거죠. 거기에 자신의 감정마저도 온전하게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운다고 혼나고, 웃었다고 야단맞고, 뚱해 있다고 매맞고, 에, 사회에 나와서 분명 기분 나쁘고 감정이 상하는 상황이지만요. 상대가 아니 뭐 이딴 걸로 기분 나빠해. 난 기분 나빠. 어, 이렇게 대꾸하는 게 아니라요. 그런 감정을 상대에게 보여준 것에 죄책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돌아서서 되새겨보면 혼란스럽죠. 분명히 나를 공격한 말인 것 같은데 그래서 난 순간 가슴이 덜컹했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아니라고 합니다.
마음이 덜컹했었던 건요, 어, 자신의 가치가 훼손되고 공격받았을 때 자기 자신을 지키려는 방어 기제입니다. 그런데 상대의 가스라이팅에 자신의 감정이 틀렸다고 이성적으로 억누르다 보니까 혼란이 오는 거예요. 어, 어릴 때 부모님이 내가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다그치시면 어, 억울해서 눈물은 뚝뚝 흘리지만요. 뭘 잘했다고 울어? 지금 억울해서 우는 거니? 어, 이런 말에 울음을 삼키게 됩니다. 그런데요, 어, 이런 상황이 질이 들면 어, 이것이 나의 생존 스킬이 되는 겁니다. 복종과 순종에 질들어가는 거죠. 내가 너무 민감하게 반응한 걸까? 아, 내가 너무 감정적으로만 해석하려는 건가? 안 힘든 사람들이 어딨어. 자기 스스로 자신을 가스라이팅합니다. 음, 사람이 살다가요, 힘든 일, 가슴이 무너지는 감정을 한 번쯤 겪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럴 때 누군가의 어깨에 기대서 위로받고 싶은 건 어찌 보면 당연해요. 불완전하고 연약한 인간이지 않습니까? 어, 이럴 때 그 순간 내게 호의적이라고 믿는 누군가에게 자신의 상처를 보여주고 위로받기도 하죠. 영희는 남편의 폭언과 폭행으로 너무 힘들던 어느 날 친구 가희에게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위로를 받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남편도 반성을 하고 관계가 좋아졌어요. 그래서 어, 그럭저럭 잘 지내고 있는데 어느 날 모임을 갔는데 그곳에서 지인이 어, 가정폭력으로 이혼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인을 위로해주고 있는데 그 지인이 화장실에 간 사이에 모임에 다른 사람이 아, 그 지인이 남편 몰래 바람을 피우다 걸렸고 그래서 삐걱거리다 부부가 결국 헤어지는 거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요, 가희가 영희를 바라봅니다. 이유 없이 아내에게 폭력을 쓰는 사람은 없지. 영희 너도 전에 남편이 폭행한 적 있지 않았나? 이러고 이야기합니다. 아, 영희는 자신을 쳐다보는 가희의 눈길이 엄청 불편하죠. 그 눈길 속엔 너도 그때 뭔가 맞을 짓을 했던 거 아니야? 어, 이렇게 묻는 것 같은 뉘앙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임이 끝난 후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어, 라고 물어보는 영희에게 가희는 뭘? 전에 남편이 폭행해서 힘들다고 했잖아. 아니, 그 말을 지금 왜 하는데? 아, 그리고 이유 없이 때리는 남편은 없다고 말하면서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겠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영희 네가 맞을 짓을 해서 맞았다고 내가 말했어? 아니잖아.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 꼭 뭐 들킨 사람처럼.
아, 이럴 때 여러분의 기분은 어떠세요? 그리고 어떻게 대처하실 것 같으신가요? 아, 가희에게 꾸준히 가스라이팅을 당해왔다면요, 할 말을 잃게 될 겁니다. 왜냐면 이야기가 길어져 봐야 속 시끄럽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그 상황을 자기 혼자 정리하게 됩니다. 그러면 상대는 기가 살아서 의기양양해지겠죠. 제발 그러지 마세요. 가스라이팅이 뭔가요? 상대를 정서적으로 세뇌시키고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이용하는 겁니다. 가스라이팅이 나쁜 어, 최고봉의 이유는 자유의 박탈입니다. 그 무엇도 내 의지로 할 수 없도록 조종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스스로 나의 정서를 타인의 욕구에 맞추도록 내가 세뇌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감정은 온전히 내 것이어야 합니다. 아니 뭐 이런 걸로 기분 나빠해 어, 라고 상대가 말했을 때요. 어, 뭐 이런 걸로 기분 나빠해. 이 말은요, 당신의 기분의 좋고 나쁨의 정도까지 정해주는 말이거든요. 지금 내가 마음이 불편하고 화가 난다면요, 그건 나의 감정이에요. 기분 나빠하지 말라는 건 상대의 감정일 뿐입니다. 그것도 그의 감정이에요. 그런데 내가 그의 감정에 적응하고 복종할 이유는 없다는 거죠. 뭐 그렇다고 멱살을 잡고 싸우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도 가히 네가 그 순간 그렇게 이야기하면 내가 뭔가 잘못해서 맞았다는 이야기로 들리지 않아? 그래서 기분이 좋지 않았어. 이렇게 객관적 사실을 적시하고 나의 감정을 부드럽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어, 이때요, 상대가 보편적 정서를 가진 사람이라면 어머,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어, 미안해. 이렇게 사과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나르시시스트 성향의 아, 그런 사람이라면 예민하긴, 아, 그러면서 오히려 나의 감정을 묵살하겠죠. 그리고 남의 말을 그렇게 꽈서 들어, 어, 이렇게 죄책감을 돌려주려 할 겁니다. 나르시시스트의 피해자로 고통의 시간을 보낸다는 건요, 아, 그걸 알아차리는 순간까지도 지옥이지만 그 이후에도 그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자신이 자기 스스로를 가스라이팅하면서 합리화시키기도 합니다. 절대 그러지 마세요. 그 습관은 또 다른 나르를 불러들이는 부적이 될 겁니다. 습관이라는 건요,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습관이란 나의 의식과 상관없이 어떤 상황에 반응하는 행동이니까요. 그래서 아이가 한글을 배우듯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나의 감정을 스스로 받아들이고 익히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나의 감정은 내 것이고요. 그걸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사랑을 하면 사랑하는 연인의 미소, 한숨에서도 그 이유를 찾고 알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나의 감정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게 나를 사랑하고 또 나를 아는 디딤돌이 될 겁니다. 아, 그리고요. 제가 늘 어, 나를 사랑해야 된다고, 내 삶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나르시시스트를 자기애성 성격 장애라고 이야기하다 보니까요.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기를 사랑하는 건 이기적인 거고 결국 나쁜 거지 않나? 맞습니다. 그 사랑의 방향이 어디냐죠. 어, 나르시시스트가 자기를 사랑하는 건요, 외적 사랑입니다. 외부의 사랑으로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서 사람을 도구로 쓰는 사람들이고요. 진정한 자기 사랑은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고 믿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뿌듯함을 느낄 수 있는 사람, 내 스스로가 나를 존경할 수 있는 사람, 자기 삶의 주인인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